네, 오십일 번입니다. 자, 어느 반 학생 오십 명을 대상으로 자, 수학과 국어를 좋아하는 학생 수를 각각 조사했더니 삼십육, 이십삼 명이었다. 자, 두 과목을 모두 좋아하는 학생 수의 최대 최소값의 합을 구하시오. 자, 얘들아, 그래서 이 오십 명, 어느 반 학생 이 오십 명을 전체 집합이라고 합시다. 자, 그럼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이제 오십이 될 거고, 자, 지금 수학을 좋아하는 학생을 조사를 했고요. 그게 삼십육 명입니다. 국어를 좋아하는 학생 스물세 명이죠. 자, 그래서 우리 수학을 좋아하는 학생들의 이제 모임을 A라고, 국어를 좋아하는 학생들의 모임을 어, B라고 하죠. 자, 그러면 A의 원소의 개수가 그죠? 삼십육이라는 소리고, 자, B의 원소의 개수가 어, 이십삼이라는 소리죠. 자, 그랬을 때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도 밑줄 한번 그어봅시다. 두 과목을 모두 좋아하는 학생 수라고 했기 때문에 교집합을 묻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것은 A 교집합 B, 자, 이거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 이 소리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얘들아, 우리 N의 A 합집합 B 공식 아시죠? 이거 한번 불러볼까요? 자, 엔에이 삼십육 바로 적을게. 엔비 이십삼 그리고 빼기 N의 A 교 B지 않습니까? 자, 그죠? 자, 다시 한번 적어볼까요? N의 A 합집합 B는 자, 이거 두 개 더해주면 자, 오십구죠? 자, 여기에서 A 교집합 B를 얘기한다 이 소리거든. 자, 그럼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자, 지금 요 값 보이나? 이 값의 최대 최소를 물었거든. 자, 요 값이 최대가 되기 위해서는 자, 지금 고정된 오십구에서 최대값을 뺐어. 그럼 얘는 반대로 최소가 되는 거 아시겠나? 얘가 최소가 될 거야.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요 아이가 어, 최소라고 생각을 해봐봐. 자, 다시 말하면 고정된 오십구라는 고정된 숫자에서 제일 작은 값을 뺐어. 그럼 제일 작은 값을 빼니까 요 오른쪽 왼쪽에 있는 이 값은 반대로 최대가 되겠죠. 요런 상황이다 이 소리인 거야. 자, 그럼 첫 번째, 자, 두 번째를 나눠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A 합집합 B가 최소가 되는 경우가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렸을 때 어떻게 되면 되겠노? 최소, 합집합이 최소가 돼야 된대. 합집합이. 자, 그럼 이게 제일 작으려면 지금 일단 애들 봐봐라. 수학을 좋아하는 학생들이 더 많지. 어. 자, 그래서 얘는요, 이게 최소가 되기 위해서 그림을 그려주게 되면은 자, 자, A가 요렇게 있고요. 자, B가 요렇게 요 안에 쏙 들어간다고 생각해봐봐. 요때가 최소죠. 여러분 보세요. 자, A하고 B, 자, 요렇게 된 게 최소입니까? 아니면은 자, A 안에 이렇게 B가 쏙 들어간 게 최소입니까? 그죠? 요게 더 최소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자, 요렇게 될 때 이제 최소가 된다라는 겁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이제 계산할 수가 있지. 봐봐. A 합집합 B가 결국 A 나이가 맞나요? A 합집합 B가 결국 A인 거 아시겠죠? 자, A가 지금 삼십육 명입니다. 그러면 요 값은 결국 엔에이가 돼서 삼십육이 되는 거죠. 그래서 좌변이 자, 삼십육이요. 자, 얘는 오십구, 자, 빼기 N의 A 교집합 B가 돼서 요 값이 최대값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십구에다가 삼십육을 한번 빼봐라. 얼마 됩니까? 이십삼이죠. 그래서 요 녀석은 이제 이십삼이 되는 겁니다. 이십삼이 결국 최대값이 된다 이 소리예요.
자, 그럼 이번에는 자, 요게 이제 어떻게 하면 최대가 되는지 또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어떻게 하면 최대가 될까? 이거 두 개 더했을 때 얘들아 오십을 넘는 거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요때는 최대가 되는 것은 언제냐면 요게 전체 집합 U가 될 때 최대가 되겠죠? 이 최대가 된다는 것은 자, 이 전체가 되면은 최대, 최대가 되지 않습니까? 그죠? 자, 그래서 이때는 요게 A 합집합 B가 A 합집합 B가 전체 집합 U가 될 때 그때 최대가 된다라는 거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좌변이 뭐가 되느냐? 이게 전체 집합이 되니까 전체 집합 오십이죠. 좌변이 이제 오십이 되고, 자, 오른쪽 이제 계산하게 되면은 자, 오십구 마이너스 n의 A 교 B가 되어서 자, 이제 요 값은 이제 뭐가 된다? 구가 되는 거죠. 최소값이 된다 이 소리입니다. 자, 그래서 최대 최소값의 합을 물었죠. 그래서 이십삼하고 구를 더하게 되면 정답은 얼마다? 삼십이가 되는 거지.